아휴, 대단하십니다. 아, 한 십여 년 전에 우리 꿈꾸는 새로다가 그때 제가 중박을 촬영한 경험이 있는데 그때 당시도 제가 영상을 보고 있어요.
감사합니다.
근데 오늘 다시 보니까 다시 업그레이드 돼갖고 뽕걸과 리듬짝의 이 콜라보레이션이 맞는 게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보기에도 이 중박은 정말 내공이 없이는 참 교육이 불가능하다 할 정도인데 오늘 우리 뱅뱅 원장님께서 아, 영상을 드디어 발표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러니까 한번 중박에 관한 소감도 한번 말씀 좀 해주시죠.
감사합니다. 아, 중박은 어, 상당히 어렵죠. 어려, 어려, 어려우니까 교육자 손을 잡고 교육을 받아야 제 중박 리듬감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조금 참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이게 원래 뭐 꼭 중박은 제가 보기에도 필수값은 아니고 그 뭐 정박으로 우리가 즐-, 즐겨도 되지만은 또 별미로다가 또 우리도 십수년 전에는 다 브루스 타임에는 중박으로 놀았고 이제 뽕발과 리듬짝 계열의 춤이 나온 지 일 년이 넘었는데 무도장에는 이제 서서히 중박 춤이 보이더라고요, 매니아들이.
감사합니다. 네. 네, 네.
근데 또 과거에 예전에는 우리 또 최경수 원장님이 인천 지역에서는 중박으로서는 최고의 고수로서 제가 보기에는 전국에 내놔도 손색 없는 뭐 세 손가락에 들어가는 중박의 고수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아니에요. 숨은 고수들이 많이 있죠. 얼굴 안 내밀어서 그렇지?
아유, 아니에요. 제가 솔직히 이 영상을 촬영하면서 유튜브에 나가겠지만 자신 있게 제가 추천할 수 있습니다.
네.
프로들도 와서 배워야 되는 상황일 것 같습니다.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예.